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우리 또 100일이에요. 사진관을 예약해놨었는데 130일쯤 예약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100일을 그냥 지나가기 너무 아쉽다. 인생 네컷을 찍으려고 합니다. 저희 뚜오의 착장. 그 옷 입으니까 뭔가 동네 깡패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 주먹 쥐고 있으니까 좀 무서워요.
얼마 전 드디어 당근에서 유모차를 샀습니다. 더 빨리 샀어야 됐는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. 뚜오야, 너도 마음에 드니?
아이고 뚜오야, 사진 한 컷 찍고 왔는데 많이 피곤해 보이네.
저는 빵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. 증상은 입이 다물어지지 않아요. 이거 대체 어떻게 고치나요? 그는 결국 잠들었습니다. 얼마 버티지 못할 줄은 알았지만 더 빨리 눈을 감았네요. 뚜오를 위해 빠르게 장을 보고 집으로 가기로 합니다.
수호야, 깼어? 잘 잤어? 우주에 있는 것만 같아.
여긴 어디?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아저씨 일어나세요.
여러분, 제가요 집 정리를 하면서 이거는 당근에 팔아도 되겠다 하는 물건들이 조금 나왔어요. 근데 가격 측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내고 칠 걸 생각하고 가격을 올려야 되나요? 여러분들은 가격 측정 어떻게 하세요?
썼던 물건인데 깨끗한 물건은 근데 어쨌든 썼잖아요. 아무리 깨끗하게 썼어도 반값? 근데 반값 하기엔 너무 비싸지 않나요? 너무 많이 쓴 물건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은 팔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. 나눔하면 될까요? 근데 사람들 보면 아무리 사용감이 있어도 돈을 주고 파는 사람들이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고 그만큼 수요가 많으면 그렇게 파는 건가?
안 팔리면 가격을 다시 맞추면 되는 거겠죠? 일단은 한번 몇 개를 올려보려고요. 여러분, 대박이에요. 바로 연락 왔어요. 제가 올린 게 뭐냐면 이거예요. 떡볶이 젤리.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 떡볶이 젤리를 올렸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아무튼 두통 유발하는 그런 맛이에요. 이거는 진짜 돈 주고 파는 건 정말 악이다. 악. 이거는 나눔하자 싶어가지고 올렸는데 바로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분이 이걸 엄청 좋아하신대요. 이거 5개 다 들고 가겠대요. 하나 처리했습니다. 아싸. 오, 이상하다. 손가락 물지 말라고 치발기를 채워놨는데 다른 손으로 손을 빨고 있네. 그래도 처음에는 치발기를 아예 사용할 줄 몰랐다가 이제야 좀 치발기를 사용할 줄 알게 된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당근에 물건들을 좀 올렸잖아요. 거의 다 팔렸어요. 근데 딱 하나가 안 팔렸는데 그게 뭐냐면 새 상품이요. 24만 원짜리를 6만 원에 올려놨는데 그게 아직 안 팔렸어요. 가격을 조금 더 내려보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. 와, 내 댓글 너무 멋지다. 너무 잘한다. 이야, 진짜 대단하다. 또 표정 보세요. 엄청 뿌듯해요. 아, 귀여워. 안녕, 꼬마세요. 반가워. 깡충, 깡충. 아기 토끼는 정말 행복했어요. 하늘이 깡충 뛰어올랐죠. 아기 토끼야 정말 잘했어. 우리 잘했다고 쓰다듬어 줄까? 아기 토끼야 정말 잘했어. 보세요. 꼬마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볼을 막 뿜어내는 게 진짜 멋져요.
잠들었습니다. 요즘 고양이가 수 가까이에서 이렇게 자고 있어요. 그럼 친해질 수 있을까요? 가장 떨리는 순간? 아직 안 자는 건가? 살짝 빼봐야겠다. 안 빠져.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
Yes.
또야, 라이언이랑 재밌게 놀고 있네. 무슨 얘기 나누고 있어? 귀여워.